확실히 콕 자일라우가 현지인들도 많이 왔다 갔다 한다는 산이어서 그런지 평일인데도 학생들이 되게 많은 거 보면 소풍을 오거나 좀 피크닉 오는 듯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Колбаса и хлеб.
와, 이제 다 왔어요. 아, 와, 드디어 finally. 와, 여기로 오려고 이렇게 오랜 시간 힘겹게 왔습니다. Oh yeah, I made it! 예! 너무 행복해요. 너무 예뻐. 와, 진짜 거짓말처럼 진짜 알프스 같은 풍경. 알프스는 안 가봤지만, 아, 저기 설산도 보이고 사람들 백패킹 텐트랑, 아, 너무 예쁘다. 일단 여기에다가 자리 잡았고요. 텐트 피는 거를 좀 찍고 싶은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삼각대가 어디 있는지를 몰라가지고 일단 텐트 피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뿅! 짠! 제 텐트는 이렇게 피칭 완료됐고요. view는 이렇게나 예뻐요. 지금 저녁 6시나 됐는데 아직도 쨍쨍해가지고 늦게 도착해서 늦게 피칭했는데 다행이에요. 일단 지금 물이 한 개도 없어가지고 물부터 빨리 뜨고 올게요. 여기 폭포에서 물 받아가면 될 것 같아요. 짠! 오늘의 저녁은 한국인의 정 라면이고요. 같이 올라오신 일행분이 계란도 두 알 주셔가지고 계란 두 알 넣었어요. 밖에서 바람이 지금 많이 불어서 먹기는 어려워가지고 실내로 들어왔고요. 먹어보겠습니다.
아. 생각보다 단 와인이네요. 어쩐지 16도라고 했어. 하지만 여기서는 이마저도 행복이기 때문에 그냥 맛있게 먹겠습니다. 밥 먹는데 보이는 view. 와, 미쳤죠? 아, 너무 예쁘다. <laughs> 밥 먹는 새에 말들이 완전 텐트 코앞까지 와 있어요. 이따가 우리 텐트를 덮쳐버리면 어떡하지? <laughs> 저 멀리 노을이 보이고 알마티 시내 야경까지 너무 예쁘게 보여요. <gasps> 너무 예쁘다. 날씨는 좀 춥긴 한데 이런 절경을 언제쯤 볼 수 있을지. 와, 너무 예쁘다. 안녕하세요. 호두랭입니다. 아, 정말 추운 밤을 보냈어요. 아침 풍경. 해 뜨니까 이제 좀 따뜻해져가지고 이제 하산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짠! 같이 여행하시는 분이 꽃화관 만들어주셨어요. 와, 손재주 너무 좋으셔. 대박! 여기 카자흐스탄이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너무 마음에 들어. 이제 하산할 준비를 마치고 포토타임을 좀 갖고 있었어요. 아직 아침 안 먹었는데 그냥 내려가면서 복숭아랑 과일이랑 이런 거 토마토랑 먹으려고요. 안녕. 지금 하산을 하고 있는데요. 어제 저희가 왔던 길이 일반 등산로가 아니라 그냥 현지인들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길이었나 봐요. 그래서 훨씬 오프로드고 위험한 길이었는데 일반적인 등산로로 오니까 이렇게 계단도 있고 내려가기가 훨씬 수월한 것 같아요. 그래도 여기는 또 풍경도 너무 예뻐가지고 내려가기 아쉬울 정도예요. 열심히 내려가 보겠습니다. 현지 음식점에 왔는데 이렇게 원하는 거 골라서 먹으면 되나 봐요. 이렇게 메뉴가 많고 저는 이렇게 먹고 싶은 거를 고르고 있습니다. 짠! 저는 이렇게 주문했고요. 맥주랑 당근 라페, 뭔지 모를 국, 쌈싸? 이게 쌈싸인가? 그리고 닭고기, 닭다리살. 이렇게 해서 3,200텐게, 10,000원 정도 나왔습니다. Good! 먹어볼게요. 오늘은 개인실 예약해가지고 좀 몸도 힘들고 해가지고 방에서 배달시켜가지고 먹으려고 지금 케밥 시켰거든요. 근데 이거 감자튀김이랑 케밥이랑 시켰는데 한 10,000원 정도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 배달이라서 원래 조금 비싼가 했는데 케밥이 얼굴 길이 한 2배 정도 되는 케밥이 왔거든요. 이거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먹어볼게요. 그리고 와인 이거.
어디 거야? 이탈리아 와인. 이태리 와인 이것도 6,000원, 7,000원에 한 병 사가지고 같이 먹고 있습니다. 향이 막 있진 않은데 맛있어요. 어제 그 먹었던 단 것보다 훨씬 나아요. 단 것도 지금 여기 있긴 한데 버리기는 조금 아까우니까 예비용으로 하나 두고 일단 얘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케밥인지 모르고 시켰는데 고기 모양은 양고기인 것 같아요. 닭고기 느낌은 아니고 양고기 케밥인 것 같아요. 카자흐스탄어를 모르니까 번역기 대충 돌려도 모르겠는 거예요. 그냥 번역기 안 돌리고 알아서 잘 살고 있어요. 매운 고추도. 옛날 터키에 있을 때 케밥 진짜 많이 먹었는데 이 동네도 터키만큼이나 케밥이 많더라고요. 터키 음식점도 많고. 근데 아쉽게도 터키 음식점에는 술을 안 팔아요. 거의. 터키도 근데 유명한 맥주가 있는데 왜 안 파는지 모르겠어요. 뭔가 생맥주 먹고 싶다. 오늘 점심에 먹은 생맥주 진짜 맛있었거든요. 아무튼 전 너무너무 피곤하기 때문에 빨래도 뒤에 다 했고 이거 먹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